진짜 요즘에 피부 찢어질 정도로 건조함을 많이 느낀다 그랬는데 지금 트러블 요거는 살짝 익어 같고 저도 지금 이거 위에 화장한 건 처음이어가지고 와 뭐야! 기름보다 수분감이 더 많이 느껴져요. 메말라 보이면서 그 잔주름이 많이 보이는데 지금 찍은 거는 그 잔주름이 없진 않지만 훨씬 덜해요. 콤부차. 어? 아니 지금 사용하려는 스킨케어가 콤부차인데 생각지 못한 커플템? 아니 여러분 요즘에 진짜 진짜 너무 건조하잖아요. 저도 사무실에 있을 때도 그렇고 밖에 나가면 일단 빨래가 퍼석퍼석하게 마를 정도로 엄청 건조하니까 제가 지성 피부인데도 불구하고 요런 데나 이런 입 주변 특히 건조함을 많이 느끼는 타입이거든요. 제 친구도 최근에 건성인 친구가 있는데 진짜 요즘에 피부 찢어질 정도로 건조함을 많이 느낀다 그랬는데 저도 그거를 좀 느끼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지금 사무실에 이거 미니 가습기도 놓고 이런 상태인데 그래서 제가 최근에 써본 제품이 있는데 허블룸 콤부차 플랜트 바이옴 세럼 그리고 바이옴 토너 이렇게 두 가지 제품이거든요. 피부 건조함 현상도 진짜 빨리 잡히고 무엇보다 제형감이 부담이 없어서 데일리로 편안하게 사용하기가 좋더라고요. 그리고 속건조를 좀 잡아줘서 그런지 제가 이쪽이 건조함을 많이 느끼잖아요. 근데 바른 다음에 직후에도 그렇고 다음날에 피부 상태를 한번 보면은 그 쩍쩍 갈라지는 듯한 피부 건조함 현상이 안 느껴지고 피부 결도 되게 요런 느낌이다. 이렇게 만졌을 때 매끌매끌하게 부드러운 느낌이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자세하게 보여드리려고 그 확대 카메라로 피부 근접샷도 찍어놨거든요. 그래서 진짜 효과가 있으면 비포 애프터가 확실하게 보일 것 같아요. 이거 토너는 제가 아까 처음에 사용한 요런 화장솜 있죠? 까끌까끌한 느낌 말고 이런 코튼솜 같은 화장솜에다가 충분히 적셔가지고 스킨팩 해줘도 되고 닥토로 사용해줘도 제형 자체가 수분감이 날아가는 타입이 아니다 보니까 피부에서 따갑거나 자극 느껴지는 현상이 없거든요. 그래서 요런 재질의 화장솜에다가 듬뿍 적셔서 가볍게 닥토해줘도 산뜻한데 수분 보습감 채워줄 수 있어요. 그래서 이런 데만 봐도 지금 건조한 거 없이 피부 속에 되게 흡수가 잘 들어가가지고 건조함이 안 느껴지고 있습니다. 여기 사무실 진짜 건조하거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저는 세럼까지 발라줘요. 허블룸 제품들이 요새 유튜브에서 되게 좋다는 얘기를 많이 들어가지고 궁금해서 저도 사용을 해봤는데 이 제형이 뭐랄까 왠지 모르겠는데 이미지가 우유 같다는 생각이 많이 떠올랐거든요. 무겁지 않아요. 수분감이 가득한 제형감인데 피부에 이렇게 바를 때 정말 보드라운 수분감을 입혀주는 그런 느낌이고요. 이렇게 바를 때도 우리가 흔히 느끼는 그 보습크림의 텁텁한 느낌, 답답한 느낌이 있잖아요. 그런 게 안 들고 가볍고 산뜻하게 흡수되는 느낌이에요. 근데 날아가는 산뜻함 말고 피부에 머금어져 있는 산뜻한 느낌?
이렇게 설명드리면 되게 적절한 것 같아요. 그리고 허블룸 브랜드 자체가 원료 선정에 있어서 정말 까다로운 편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비건에다가 유기농 천연 화장품으로 만들어서 유해 성분이나 인공향 같은 거를 전혀 사용하지 않는다고 해요. 그래서 저는 이 향 처음에 맡았을 때 살짝 싱그러운 허브향이 느껴졌거든요. 그것도 사용하면서 되게 기분 좋더라고요. 그래서 오늘도 이렇게 대박이다. 피부 수분 보습 채워줬고요. 지금은 신기하게 건조함 현상이 안 느껴지네요. 그러면은 저는 클라이밍 갔다가 이따가 또 저녁 스킨케어 할 때 키도록 할게요. 여러분, 저는 클라이밍 갔다 왔습니다. <laughs> 오늘 0P 초보 단계에서 1P로 넘어갔는데 와, 이게 단계 넘어가니까 손에 힘이 쫙쫙 빠지고 너무 힘든 거예요. 그래서 지금 완전 기진맥진해요. 그리고 지금 이렇게 보면은 피부가 아직 건조함 없이 되게 촉촉하게 수분감 느껴지는 상태예요. 근데 지금 이렇게 보면은 광 같은 게 나잖아요. 근데 이게 스킨케어 바른 뒤에 기름기만 동 떠서 만지면 다 껴나오는 그런 기름광이 아니라 아직 피부에서 촉촉하게 수분이 머금어져 있어서 나오는 수분광? 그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만졌을 때 겉에 묻어나오는 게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위에 메이크업을 아직 해본 적은 없는데 메이크업 해도 밀리지 않고 되게 잘 먹을 만한 그런 상태여서 허블룸 토너랑 세럼 바르고 화장하는 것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러면 저는 샤워하면서 힐링 좀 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또 피부관리사 시험 연습하러 가야 돼가지고 아침부터 일찍 일어났거든요. 근데 세수하기 전에 지금 거울 봤는데 피부결이 너무 맨들맨들해가지고 보여드리려고 카메라 켰어요. 좀 어둡게 보여드릴까? 지금 트러블 요거는 살짝 익어갖고 얘도 지금 평평해져서 색소 침착만 조금 남은 단계고 나머지 피부결은 너무 맨들맨들해요. 그리고 지금 이렇게 만졌을 때도 아직도 촉촉한 상태예요. 피부도 쫀쫀하고 되게 탱글탱글하게 수분 머금어져 있는 그런 느낌이에요. 근데 허블룸 토너랑 세럼이 임상도 했는데 2주 동안 사용했을 때 속건조가 18.94%가 증가된 게 확인됐다고 하더라고요. 아무튼 오늘 피부 상태는 이렇고요. 저는 학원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지금은 아침 7시 정도 됐는데요. 사무실에 왔습니다. 오늘은 제가 다른 유튜버분과 같이 촬영을 하는 게 있어가지고 좀 일찍 와서 준비하려고 잠도 잘 못 자고 왔어요.
오늘도 허블룸 토너 먼저 발라줄게요. 제가 이따가 메이크업 할 건데 이거 위에 메이크업 바르는 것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여기에 있던 조그만한 붉었던 여드름 있잖아요. 그게 어제 세수하다가 터져나가가지고 이렇게 좀 붉게 변했고, 여기는 처음보다 색소 침착이 많이 옅어졌어요. 이렇게 닥터해줄 때는 최대한 화장솜에다가 토너를 듬뿍 적셔가지고 가볍게 겉면을 훑듯이 발라줘야 돼요. 그래야지 자극이 없습니다. 쫀쫀 탱탱. 저는 이 토너가 너무 좋아요. 그리고 지금 사무실에 히터도 틀어놨고 오는 동안 맨얼굴로 왔어요. 근데 딱히 건조함을 느끼지 못했어요. 저 진짜 차에서도 건조함 많이 느껴가지고 막 요런 데 건조하면 아무거나 막 바르고 그랬었거든요. 근데 도착해서 사무실 정리할 때까지 딱히 건조함을 못 느꼈어요. 너무 촉촉한 쿠션보다는 좀 윤기나게 매끈한 쿠션을 발라줄게요. 역시. 그쵸, 그쵸. 요렇게. 밀리지가 않아요. 만약에 피부에 화장품이 막 겉돌면은 화장을 했을 때 이렇게 터치하는 순간에 밀린 자국이 다 보이잖아요. 와, 근데 얘는 진짜 잘 먹네요. 그죠? 지금 들뜬 거 하나도 없죠? 저도 지금 이거 위에 화장한 건 처음이어가지고. 와, 뭐야! 우선 요렇게 발라줬습니다. 너무 잘 먹었죠? 각질 들뜬 것도 안 보이고 수분감이 적당히 머금어져 있어가지고 되게 피부가 건강해 보이는 느낌이에요. 그러면 저는 오늘 촬영 잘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저는 출근했는데요. 오늘 피부관리사 학원 가기 전에 사무실 잠깐 들렸거든요. 아직 세수는 안 한 상태인데 어제 메이크업 오랫동안 하고 있다가 지워가지고 저녁에 살짝 붉은기가 있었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붉은기는 많이 빠진 상태고 세수를 안 한 상태인데 이렇게 만졌을 때 기름보다 수분감이 더 많이 느껴져요. 그리고 여기 트러블 두 개는 흔적으로 남아있는 상태고 여기도 납작해졌고 여기는 아직 짜잘한 게 남아있어요. 그리고 이게 수분감도 수분감인데 피부 결이 이런 식으로 진짜 부드러운 그런 느낌이 들어요. 근데 제가 몰랐는데 허블룸 같은 발효 제품들은 화학 성분 없이도 자연적으로 발생하는 유기산이나 유산균, 아하 성분들이 발생을 해서 이렇게 결 케어가 가능한 거라고 해요. 그래서 사용 직후랑 한 3, 4일째까지는 피부에 수분감 차오른 거 위주로 많이 느꼈다면 요즘에는 그거는 기본으로 가져가고 피부 결이나 이렇게 만졌을 때 이 피부의 질감이 변화되는 게 느껴져가지고 그런 무거운 영양감 말고 정말 건강한 영양감이 좀 차오른 그런 느낌입니다.
한번 볼까? 응? before는 메말라 보이면서 그 잔주름이 많이 보이는데 지금 찍은 거는 그 잔주름이 없진 않지만 훨씬 덜해요. 좀 탱탱해 보이는 느낌? 짜잔! 오늘도 허블룸 토너랑 세럼 바르고 메이크업 해봤는데요. 저는 평소에 너무 건조할 때는 세럼 단계에서 두 번 펌핑을 해서 레이어링을 해가지고 사용하는 편인데 평소에는 이 세럼 제형이 정말 발림성이 좋은 편이라 이렇게 한 번만 펌핑해서 펴발라도 얼굴 전체적으로 다 펴바를 수 있는 정도거든요. 그래서 너무 건조할 때는 두 번 레이어링, 평소에는 한 번으로 전체적으로 다 펴발라주는 거, 이런 식으로 상황에 맞게 사용을 해줘서 건조함을 잡아줬습니다. 허블룸 토너랑 세럼 말고 이외의 제품들은 공식몰에서 확인을 할 수가 있으니까 거기서 구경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오늘도 인씨의 영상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우리는 다음에 더 유용한 영상으로 만나요. 안녕!